12월 15일 출근길 주식시황입니다. 간밤 뉴욕 증시는 상승 출발했다가 하락세로 마감했다. 다우존스는 142.29포인트 하락한 33,966.35포인트로 마감했으며 S&P 500 지수는 24.33포인트 하락한 3,995.32, 나스닥은 85.93포인트 하락한 11,170.89포인트로 마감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으로 상승세를 이어가던 뉴욕 증시는 하락세로 전환했는데 기준금리 인상폭은 예상대로 0.5%포인트였으나 내년 말 최종금리 목표치를 기존 4.5%에서 5.1%로 상향 조정함에 따라 연말 산타랠리를 기대하던 투자자들의 희망에 찬물을 끼얹었다. 애플을 비롯한 대부분의 주요 종목들이 하락한 가운데 테슬라는 골드만삭스의 목표가 하향 소식에 2% 넘게 하락했고 엔비디아, AMD 등도 큰 폭으로 하락했다. 10년 만기 국채 수익률은 3.479%로 하락했으며 2년 만기 국채 수익률도 4.216%로 마감했다. 원달러 환율은 1,298원으로 마감했으며 서부 텍사스 중질유는 배럴당 77.28달러로 간만에 상승세로 마감했다. 비트코인은 17,000달러대 후반을 유지하고 있고 이더리움은 1,300달러 초반대를 기록하고 있다. 코스피는 전일 대비 26.85포인트 상승한 2399.25포인트로 마감했으며 코스닥도 13.84포인트 상승한 729포인트로 마감했다. 코스피는 장중 2400선은 돌파하며 상승세를 보였는데 외국인과 기관이 순매수세를 보이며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삼성 SDI, LG화학, 삼성바이오로직스, 현대차 등이 상승했고 코스닥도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에 힘입어 2% 가까이 상승하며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L&F, 펄어비스, 셀트리온 제약 등이 강세를 보였다. 연준의 최종금리 발표를 보면 현재 상황에서 더 나빠지지 않는다는 가정하에서 내년 금리 인상폭은 현재보다 큰 폭으로 줄어들 예정이어서 연말 이후 내년 초반쯤이면 바닥을 찍고 반등세 접어들 거라는 기존의 예상과 크게 다르지 않아서 이제 매수를 준비할 타이밍이 온 것 같다. 오늘 낮부터는 눈 소식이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